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오늘은 하버드의 중국 커넥션이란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하버드 대학의 총장 Laurence Bacow 부부가 우한폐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Laurence Bacow 총장은 중국과의 관계가 아주 밀접한 인사입니다. 우리는 흔히 미국의 최고 명문 하버드라고 얘기하지만 미국인들은 the most prestigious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하버드 자체가 이미 prestigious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버드는 중국 공산당과도 아주 밀접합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일본 아사히신문은 하버드 대학은 중국 공산당이 해외에 가지고 있는 제이의 당교나 다름없다는 기획기사까지 실었을 정도입니다. 하버드 대학과 중국 최고 지도부의 인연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장저민이 방미 기간 중에 하버드 대학에서 연설을 한 게 시초입니다. 알에프에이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중순부터 하버드 대학에서는 장저민의 방문을 둘러싸고 열띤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이 가운데 한 학생이 학보사 편집장에 편지를 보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살인자 장저민이 하버드에 오는 것은 지식의 전당 하버드의 명예를 취하기 위해서인데 하버드의 민주와 자유로운 학풍에 걸맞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하버드 총장 Laurence Bacow 부부가 중국을 방문해 시진핑과 만나는 장면입니다. 대학 총장이 중국 국가 원수를 직접 중난하이에서 만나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데 하버드만큼은 예외입니다. 하버드 총장은 중국에서는 최고의 대접을 받는 전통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장저민이 하버드를 방문한 이듬해인 천구백구십팔 년 하버드 총장 닐 루덴스타인이 장저민을 예방한 다음부터 굳어진 관례입니다. 중공중앙조직부는 이천일 년부터 한 프로젝트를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버드에서 중국의 지도자를 키우자는 프로젝트입니다. 중국의 전도 유망한 관리들이 하버드에서 기술과 전문 지식을 배양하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점차 복잡해지는 중국의 상황과 전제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도전을 이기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판단에서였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유망한 관리들을 엄선해 사 세대 지도자로 키우기 위해 해외 명문대학으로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이런 프로젝트는 하버드뿐만 아니라 스탠포드, 캠브리지, 동경대 등으로 확대됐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지금까지 사천 명을 해외에서 교육받게 했습니다. 하버드 교육과정은 중국 공산당 맞춤형이었습니다. 하버드 교수들은 그들에게 리더십 프로그램을 강의했습니다.
어떻게 전략을 수립하고 공공조직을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가르쳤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전수한 교수 가운데 가장 유명한 이는 로저 포터, 조셉 나이 교수입니다.
Investigators at the sixty-year-old Doctor Charles moments after his arrest in his Harvard office.
일월 말에는 하버드 교수가 중국의 인재 모집 커넥션과 관련해 거짓말을 하고 중국 정부로부터 연구 자금을 받은 사실을 숨겼다가 미 연방검찰에 기소됐습니다.
The complaint alleges the doctor signed a contract with the Chinese university and was paid up to fifty thousand dollars per month, plus up to eight thousand dollars in expenses.
하버드 대학의 화학생물학과 학과장인 찰스 리버 교수는 중국의 천인계획에 걸려들었습니다.
The chair of Harvard's chemistry department, he also allegedly received more than one and a half million dollars to set up a research lab in China, all while working at Harvard and receiving multiple research grants from the U S Department of Defense and National Institutes of Health.
천인계획은 노벨상급의 전세계 과학자 천 명을 영입한다는 비밀 프로젝트입니다. 중국 제조 이공이오보다 훨씬 상위 차원의 개념으로 중국의 과학기술이 미국을 초월해 궁극적으로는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도록 한다는 야망입니다.
Also charged today, two Chinese nationals, twenty-nine-year-old Wu Pingyi, who worked as a scientific researcher at Boston University.
천인계획 계획에 따라 찰스 리버 교수는 우한 공과대로부터 매달 일만 달러의 봉급과 함께 생활비 명목으로 십오만 팔천 달러를 받았습니다.
Failed to mention on her visa application. She is also Israel Deaconess Medical Center.
또 중국에 실험실을 설치해주는 대가로 중국으로부터 백오십만 달러도 받았습니다.
Their crimes smuggled vials of biological material out of the United States to China and lying about it.
중국 공산당이 하버드를 제이의 당교로 만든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은 하버드를 공략하면 다른 대학들은 하버드도 하는데 뭐 문제가 있겠느냐는 식으로 무장을 해제하기 때문입니다. 하버드의 사례는 학계가 얼마나 나이브하고 선전에 취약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